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유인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수연이랑 저번에 교환을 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오늘 교환을 하고 수연이가 집에 왔어요. 그래서 오늘 친구 특집으로 하고요. 먼저 수연이가 준 거 후기 찍어볼게요. 먼저 속샷,
두께 사잖아.
두께샷, 그다음에 우르르샷 이렇게 왔고요.
어, 잠깐만.
죄송해요. 먼저 이거는 그냥 통이고요. 이건 편지, 편지는 나중에 읽을게요.
음,
그 다음에 요거는 짤주머니랑 짤 요 깍지. 근데 요게 이렇게 살짝 이런 모양이에요.
그거 그냥 짧게
그리고 이건 미니. 이거는 초코 휘핑크림. 한번 해볼, 뜯어볼게요. 우와, 되게 많이 줬어요. 네, 그리고 이거 잘 쓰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쑤시개 소량, 토핑 믹스. 여기 보시면 떡 토핑하고 체리 토핑, 어묵, 얼음, 아몬드 롤케이크 이렇게 있고요. 아몬드 필요했는데
뭐 할 때 쓰게?
나 그냥 아몬드 허니브레드.
아, 나는 더 작게 만들려고. 어, 작게 만든 거 내가 너 좀 줄게.
이거 마지막으로 먹거리 덤 있고요.
어,
너 왜 그냥 덤 안 줬어?
그냥 돈?
응. <laughs> 아, 그냥 할게. 우르르 샷.
그냥 돈.
아니, 안 줘도 돼.
아, 내가 나중에 싸줄게.
이거 사과맛 말주 여섯 개 하고요.
좋아.
크리스피롤 세 개, 이거 테이프 젤리 딸기맛, 그리고 포도 사탕.
막대 사.
포도맛, 포도맛 마떼 사탕. 네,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